자, 안녕하십니까. 현실과 이상의 괴리를 최대한 줄여보고자 노력하는 미래를 꿈꾸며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지난 시간에 이렇게 현실과 이상과 현실에 대해서 간략하게 얘기하고 쇼펜하우어, 그 다음에 다양한 사람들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했었죠. 자, 오늘은 골치 아픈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몇 가지를 한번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되면은 요 이어서 몇 가지 질문을 한번 다뤄볼게요. 자, 먼저 골치 아픈 사람들의 특징이라고 제목을 적었는데 골치 아픈 경우가 어떤 경우인지 한번 먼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아프리카 사람에 대해서 여러분들 걱정 많이 하시는가요? 별로 안 하시죠. 가끔은 아프리카나 제3지대에서 굶어 죽는 아이들 이런 걱정을 많이 하고 연민도 가지고 이런 사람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 연민이 강한 사람이 있어요. 강한 사람들. 연민이 강한 사람들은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관계 욕구가 조금 강하죠. 관계 욕구가 강하다. 관계 욕구가 강한 사람들이 사실은 좋게 말하면은 타인의 배려심이 크고, 나쁘게 말하면은 심한 경우에는 관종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사실은 인기만 추구하는 사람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clears throat> 통상적으로 일반적으로 보면은 멀리 있는 사람하고 가까이 있는 사람, 이 두 사람을 대하는 방식이 일반적인 사람들은 다르죠. 내하고 상관없는 트럼프가 뭔 짓을 했다 해서 물론 경제적으로 많은 관계성은 다 있습니다. 관계성이 있고 현대사회는 전 세계가 하나로 연결됐기 때문에 관계가 전혀 없는 것은 아닙니다. 보는 눈에 따라서 어떤 사건이 지금 나에게 밀접한 관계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제가 지금 말하는 것은 일반적인 사람 얘기입니다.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가까이 있어야지 서로 관계를 맺죠. 가까이 있어야지 관계를 맺고, 관계가 형성됐을 때 서로에게 불편함을 일으킬 수가 있죠. 그런 불편함이 일어났을 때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골치 아픈 사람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골치 아픈 사람이다. 아, 저 사람은 골치 아프다. 그러나 통상적으로 이런 골치 아픈 관계는 왜 이루어지냐 보면은 내 인생을 마음대로 하려는 사람, 마음대로 하려는 사람이다 보면 되죠.
내 인생을 내 마음대로가 아니고 자기 마음대로. 내 인생인데 내 마음대로 뭐하고 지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보통 골치 아픈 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이 특징을 얘기하면서 나에 대한 얘기도 조금 나눠볼까 합니다. 첫 번째 보면은 내 감정을 자유자재로 갖고 논다. 내 감정을 자유자재로 갖고 논다. 이 말을 다시 말하면은 나는 어떻습니까? 나는 그 사람에게 끌려간다라는 뜻도 됩니다. 끌려간다. 그러면은 내 감정을 자유자재로 갖고 노니까 저 사람이 나의 주인이죠. 나의 주인이 되고 나는 누가 됩니까? 저 사람의 종이 됩니다. 종이다. 또는 노예다. 또는 애완동물이다. 이렇게 얘기해도 사실 과언은 아니죠. 그렇다고 혹시 뭐 내가 이래 자주 당한다 해가 제가 이 말을 썼다고 종이다, 노예다, 애완동물이라 했다고 해서 너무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아시면은 두 번 다시 당하지 않아요. 제가 얘기하는 것은 당하지 마라는 뜻입니다. 당하지 마라. 당하지 마라. 딴 사람한테 당하지 마라는 뜻입니다. 내 감정을 자유자재로 갖고 노는 사람한테 당하지 마라. 그걸 가르치기 위해서 지금 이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는 보면은 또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매력적으로 보인다는 것도 내 입장에서는 끌린다라는 뜻이죠. 내가 저 사람한테 끌린다. 끌린다는 말은 누가 누구를 끈다라는 뜻이죠. 내가 끌려간다는 얘기는 누가 끈다는 뜻이죠. 내가 끌려간다는 것은 누군가가 날 끌고 간다. 다시 말해서 똑같이 저 사람이 주인이고 나는 종이다 하는 뜻이 됩니다. 세 번째도 한번 볼까요? 아이디어와 열정을 마구 뿜어내고 자신감이 펄펄 넘치죠. 그래서 빠져들기 십상이다. 아이디어가 넘치고 자신감이 넘치는 사람들을 보면은 매력적이죠. 2번과 거의 비슷합니다. 그냥 같은 내용이지만 전부 다 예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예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은 것 뿐입니다. 너무 멋있어 보이는 사람을 따라다니죠. 멋있어 보이는 것. 보이는 사람. 어떤 사람이 멋있어 보일까요? 어떤 사람이 멋있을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좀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의 속내를 잘 꿰뚫어 보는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이 안 끌려요. 그런 사람들 보통 우리 독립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데, 독립적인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매력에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아요. 사실은 어떤 사람은 또 독립성으로 구별하는 사람도 있고 자존감으로 구별하는 사람도 있어요. 자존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외적이냐 내적이냐 차이도 있고, 독립성도 정말 독립됐는지 겉으로만 그런 건지 속도 그런 건지는 정말 자세히 봐야 돼요. 자세히 보지 않으면은 겉으로 드러나는 거하고는 전혀 다른 문제가 발생하고, 실제로는 겉과 속이 반대의 경향도 많이 가집니다. 아주 독립적으로 보이는 사람이 실제로 다른 사람의 그 어떤 관심이나 흥미, 인기를 속으로 갈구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외적으로 자존감을 내세우는 사람, 어떤 겉으로 드러나는 어떤 스펙이나 어떤 또는 화려한 걸 좋아하는 사람, 속이 조금 비었을 가능성이 있죠. 반면에 아, 나 그런 관심 없어 하는 사람들 또 신포도 효과처럼 실력이 좀 떨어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런 현상, 그러면 도대체 뭐가 어떻게 돼야 되느냐? 중요한 거는 이걸 여러분들이 인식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인식을 하기 시작하면 여러분들은 겉과 속이 동시에 가득 차면서 아주 진실한 모습을 갖추기 시작합니다. 진실해도 괜찮다 하는 것이 진실 얘기하니까 또 약간 더 해볼까요? 진실 위에는 가식이 있죠. 여러분들 속에는 진실하지만 겉은 가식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왜 이게 어쩔 수 없이 생기냐면은 그거하고 같습니다. 나무를 자세히 보면은 처음에 요만한 새싹이 올라오면서 껍데기 이파리들이 죽어요. 죽으면서 나무의 껍데기를 이렇게 만들어 갑니다. 껍데기. 그래서 나무가 보면은 겉은 전부 다 빡빡한 우리 그 때 삐끼면 때 나오듯이 딱딱하죠. 그렇지만 그 속에는 야들야들합니다. 속에는. 그럼 물줄기가 올라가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있는데 이 껍데기가 보호 역할을 하죠. 보호 역할. 보호 역할을 합니다. 보호는 왜 해야 되죠? 약할 때 외부 환경이 강하면은 죽을 수 있죠. 그러니까 생존 본능입니다. 생존 본능. 생존 본능에 따라서 보호 역할을 반드시 하게 돼 있어요. 모든 생명체는. 그래서 인간도 자기가 진실한 마음을 겉으로 다 드러낼 때는 분명히 어릴 때 상처받은 게 있을 겁니다. 그 상처가 그냥 상처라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이 상처가 껍데기를 만드는 거예요. 껍데기.
이게 나쁜 게 아닙니다. 이거는 보호 기능을 하는 거예요. 이 가식이라는 것이, 가식의 기능은 보호 기능입니다. 보호 기능. 보호 기능. 이것도 잘 한번 보면은 이런 사람들 있죠. 정말 참 가식적이야, 인간 아니야 이러는데 요거 이해를 잘 못하는 경우죠. 저 사람은 가식이 없어가지고 보호를 하지 못하면 이 세상에 살아가기가 힘들어요. 그럼 입장 바꿔 생각해 보면은 가식이 있는 것이 당연해요, 사실은. 근데 이게 또 이제 그냥 가식에 머물러 버리면은 자기의 진실한 마음을 못 드러내기 때문에 이 개인의 입장에서 나중에 되면은 자기가 자기의 삶을 살았는지 남의 인생을 살았는지를 이해 못하고 나는 왜 사냐, 나의 가치는 뭐냐 하는 어떤 무력감에 빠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져요. 그래서 결국에는 보호기능인 가식을 가지고 있더라도 결국 속 안에 있는 본인의 본마음이 겉으로 나올 정도로 약간의 힘을 길러야 됩니다. 이 힘을 현실의 힘이라고 해서 실력이라 그러죠. 이러한 실력도 반드시 기르도록 노력하는 게 중요합니다. 어쨌든 그건 차후에 다시 얘기하고 <clears throat> 세 번째도 아이디어와 열정을 마구 뿜어내고 자신감이 넘쳐 빠져들기가 십상이다. 이것도 마찬가지 상대방의 매력에 푹 빠진다는, 끌려간다는 입장이니까 자칫 잘못하면은 상대방의 노예가 될 수도 있다, 이런 겁니다. 이런 사람들은 아이디어와 열정이 뛰어난 사람, 마구 뿜어내는 사람들을 두 가지 종류예요. 이것도 아이디어와 열정을 마구 뿜어내고 자신감이 있는데 이 자신감이라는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외적인 인정을 바래서 하는 경우가 있고, 자기 스스로의 성장의 의미를 두고 하는 사람도 있고, 이 두 개를 초월해서 통찰력을 가지고 하는 자신감이 있습니다. 세 가지가 있는데 지금까지 보면은 이 통찰을 가지고 자신감을 가지는 경우는 몇 명 없어요. 대부분은 외적인 인정을 위해서 자신감을 뿜어냅니다. 라고 외적 인정을 위해서 아이디어와 열정을 뿜어냅니다. 인기를 얻기 위한 거죠. 일종의 인기를 희망하는 거죠. 이게 나쁜 건 아닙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는데 꼭 필요한 힘이에요. 이것도 꼭 필요한 힘입니다. 이것도 같이 이해를 하셔야지, 세상 사람을 다 바꾸려고 하면은 세상을 변화하기가 힘들죠. 있는 사람들의 능력도, 나의 재능도, 나의 욕구도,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의 재능도, 다른 사람의 욕구도 잘 활용할 때 우리가 이 세상을 보다 더 아름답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 아름답게 만드는 것도 도대체 뭐 지금 만들어가지고 아름답냐, 안 아름답냐, 이거는 이제 통찰과 관련되는데, 그건 차후에 여러분 모두가 아주 의식적이 됐을 때 그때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사람의 종류 보면은 좋은 사람처럼 보여요. 보통 좋은 사람처럼 보이고 또는 신입사원이고 직장에 가면 이런 경우 많죠. 신입사원이라고 생각하고 내가 뭐든지 좀 가르쳐주고 잘해줘야지 이래 생각했는데 알고 봤더니 철저하게 철저하게 자기밖에 모르는 경우죠. 철저하게 자기밖에 모르는 경우. 대표적인 예로 사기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사기꾼. 사기꾼이 여러분한테 접근할 때 신경질 내면서 접근하며 웃으면서 접근해요. 그렇죠. 웃으면서 접근하죠. 친절할까요? 안 할까요? 예, 친절합니다. 상냥해요? 안 상냥해요? 상냥합니다. 말 잘해요? 뭐해요? 잘합니다. 자, 웃으면서 친절하고 상냥하고 말 잘하고 사람 관계 좋죠. 사람 관계도 좋습니다. 남의 일에 배려 잘할까요? 잘하죠. 끝내줍니다. 언제까지요? 그렇죠. 마지막 이득을 위해서, 마지막 최후의 이득을 위해서 이 이득이 얻어질 때까지, 그때까지는 세상에 이보다 더 좋은 사람이 없습니다. 세상에서 사기꾼만큼 좋은 사람이 없습니다. 옛날에 뉴스에도 그런 거 많이 나왔죠. 촌에 할매, 할아버지들 혼자 살고 있을 때 가서 할머니 이거 드셔보세요 하고 막 어깨도 주물러주고 먹을 것도 사다 주고 막 이러면서 인심을 얻어요. 보통 한 1년, 2년씩 동네에 같이 살면서 인심을 얻어가지고 완전히 믿게 만들고 난 다음에 주머니 속에 있는 마지막 남은 통장을 싹 빼가지고 달아나는 경우가 있죠. 사기꾼 중에 머리가 좋은 사기꾼은 장기적인 이득을 생각합니다. 장기적 이득을. 장기적 이득을 생각하면서 타인은 또 배려할 줄 몰라요. 아주 이기적이지만 장기적 이득을 생각하는데 이 사람의 이기심, 이기적이라 하기 좀 그렇고 그냥 지밖에 모른다 이렇게 합시다. 지밖에 모른다. 지밖에 모르는 경우도 두 가지 케이스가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아무런 관심을 전혀 못 받거나 너무 많이 받았거나 과한 게 문제입니다. <clears throat> 관심을 너무 많이 받고 원하는 거 다 부모가 해주는 아들은 지밖에 몰라요. 반면에 완전히 고아처럼 살아가지고 세상 사람들로부터 별로 관심도 못 받고 인정도 못 받고 받은 게 별로 없는 애들은 두 부류로 나눠집니다. 하나는 정말 지밖에 모르는 인간이 돼가 아주 파괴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세상에 이딴 세상 필요 없다 하면서 완전히 파괴적으로 노는 애들이 있고, 또 반면에 그 속에서도 자기의 고통을 뛰어넘어서 새로운 세상을 만들고 이 세상에 기여하고 죽겠다 하는 자신의 가치관을 만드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원인이 지밖에 모르는 원인이 하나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고정관념을 가지고 아, 저만은 부모가 너무 잘해줘서 그렇지 지밖에 몰라 이렇게만 판단하지 마시고 사람마다 다릅니다. 이것도 자세히 봐야 돼요. 겉으로 드러난 현상이 사기꾼이 웃으면서 친절할 수 있지만 정말 사람에게 친절하고 사람을 존중해서 웃으며 친절할 수도 있습니다. 사기를 치려고 해도 웃으며 친절하고 상냥할 수 있듯이 사람을 존중하고 정말로 소중히 여기기 때문에, 인간을 소중히 여기기 때문에 웃으며 친절하고 상냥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구별하려면은 자신이 보는 눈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1, 2, 3, 4번까지 다 똑같아요. 5번도 한번 읽고 얘기할까요? 항상 그럴듯한 핑계를 대죠. 그럴듯한 핑계를 만들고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죠. 합리화라고 하죠. 합리화, 합리화. 그리고 만만한 희생양을 찾아 비난의 화살을 돌린다. 비난의 화살을 돌린다. 비난의 화살은 뭐 쉽게 말해서 문제만 생기면은 내 탓이 아니고 누구다? 남 탓이라고 얘기하는 경우죠. 남 탓 또는 환경 탓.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보통 골치 아픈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왜? 왜 골치 아프죠? <laughs> 조금 더 재밌게 해볼까요? 내가 골치 아픈 이유는 저 사람 때문에, A라는 사람 때문에 B라는 사람이 골치 아프다. 이 말은 A가 B한테 민폐를 끼쳤다는 얘기입니다. 민폐를 끼쳤다. 지 일 지가 안 하고 떠넘기거나 또는 이용해 처먹고 돌려주는 거 없거나 이런 경우죠. 뭔가 떠오르는 게 있습니까? 예. 사실은 이 두 사람 다 똑같이 살기 위해서 하는 짓입니다. 살기 위해. 이게 무슨 말이냐. <clears throat> 핑계 대는 사람 왜 핑계 댈까요? 그렇죠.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솔직하면은 위험하니까 핑계를 대는 겁니다. 솔직하면 위험하니까. 집에서 그 어린애들 보면은 자세히 살펴보면 어린애들 중에 엄마가 이렇게 우리 아는 맨날 거짓말만 한다고. 저 새끼 저거 벌써부터 거짓말만 한다고 막 신경질 내고 있어요. 거짓말 왜 하느냐? 애는 생존 본능에 따라서 움직여요. 생존 본능에 따라서. 자기가 솔직하게 자기 마음을 얘기했을 때 그 위에 보호자나 부모가 그 마음을 받아주지 않고 인정해주지 않고 뭐라 하게 되면은 거짓말을 하게 돼요.
그렇게 태어났어요, 사람이. 그러면 걔가 뭐 큰 죄를 졌는가요? 죄 졌다 하기 어렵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힘이 있는 사람과 힘이 큰 센 사람하고 힘이 약한 사람 두 사람이 만났을 때 둘 다가 수준이 똑같이 생존 본능만 인식을 한다. 생존 본능만 본능에 충실하다면은 이건 동물입니다. 동물. 동물의 세계에서 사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면은 힘이 약한 애들은 힘센 놈이 제일 원하는, 동물의 세계에서 힘센 놈이 제일 원하는 것은 뭐냐면은 자기를 크게 보이는 겁니다. 크게 보이기. 약자는 위험을 회피하려고 합니다. 회피. 지보다 힘센 놈하고 붙어가지고 이길 수가 없으니까 회피해야 되죠. 그러니까 한쪽이 뭐라 그러면은 야는 변명을 하게 돼 있어요. 약하면은. 우리가 부모 관계를 하지만 인식이 없는 상태에서, 의식적이지 않은 상태에서 부모 관계는, 부모와 자식 관계는 인식이 없으면, 부모가 인식이 없으면 이건 그냥 동물의 관계에서 왕초하고 힘센 놈하고 대빵하고 그 다음에 밑에 쫄따구의 관계입니다. 쫄따구의 관계. 그래 쫄따구는 당연히 눈치를 봐야 되죠. 부모가 아무리 잘해도 자식은 상당 기간 동안에는 자기 자신의 인식을 못합니다. 그냥 생존 본능에 따라서 살기 위해서 행동을 해요. 그러다 보기 때문에 부모가 아무리 사랑을 준다고 하지만 그걸 의식하는 것이 아니라 동물적으로 자기 생존에 유리한 쪽으로 행동을 하게 돼 있어요. 생존에 유리한 쪽. 물론 실제로 유리한 것이 아니라 자식이 어린 나이에 뭔가 잘 모르는 상태에서 자기가 자기 자신한테 유리하다고 생각하는 거. 유리하다고 생각하는 거. 옛날에 그 아들 데리고 사탕 실험한 거 있죠. 사탕 실험. 사탕 한 개 딱 주면은 지금 받아 먹으면 사탕 한 개, 10분 뒤, 30분 동안 참았다가 먹으면 사탕 2개 줄게 하니까 10명 중에 7, 8명이 전부 다 바로 앞에서 사탕을 받아서 까먹죠. 기다릴 줄 아는 학생이 잘 없으면 장기적 이득에 대해서 판단을 잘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눈앞에서 위협이 느껴지면은 핑계를 하게 됩니다. 그러고 자기의 행동을 정당화시켜야지 벌을 면할 수 있죠. 벌. 벌이라는 것이 마찬가지입니다. 이 위험이죠. 위험을 피하기 위한 행동일 뿐입니다. 자기가 살기 위해서는 생존 본능은 아주 이기적입니다. 이기적. 생존 본능은 이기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죽을 판이면은 어떤 이유로 다른 희생양을 찾습니다. 희생양이 돌릴 수 있으면은 돌리죠. 책임을 전가하는 거죠. 책임 전가를 할 수밖에 없죠.
뭐 정치 얘기는 좀 그렇고, 정치인들이나 우리나라에 보면은 좀 재밌는 현상이 이런 거죠. 사회의 윗자리에 있는 사람들, 사회 윗자리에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의 심리를 보면은 보통 동물적으로 힘이 세고 싶은 그런 욕구가 강해요. 어릴 적에 무기력한 경험이 있으면은 그 무기력을 극복하기 위해서 힘을 키우려는 속성이 강합니다. 그러한 속성을 가진 사람들이 사회적으로 현실에서 힘을 가지기 위해서 사회적 지위가 높은 데로 가거나 명예를 추구하거나 인기를 추구하거나 이런 경향이 상당히 많이 강하게 나타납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은 자기가 살기 위한 생존 본능이 많이 발달됐다는 뜻이죠. 그러한 생존 본능이 많이 발달될수록 자기의 잘못을 받아들이기가 상당히 힘들어집니다. 그 잘못을 인정하면은 자기가 위험에 빠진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자기가 잘못을 인정하면은 위험에 빠진다고 생각하는 무의식적인 반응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 어떤 패턴으로 나타나냐면은 무책임해집니다. 무책임. 자기는 책임이 없다는 거죠. 어떤 일에 대해서. 그래서 항상 어떤 문제가 발생하면은 어떤 부서가 잘못했냐. 그러니까 뉴스에 그런 거 많이 나오죠. 책임 소재를 분명히 해라. 책임 소재를 분명히 해라. 그 책임 소재를 분명히 하라는 사람들이 전부 다 대부분 여기에 속한다고 보면 돼요. 아무도 제가 책임지고 열심히 고쳐보겠습니다 라는 사람, 최대한 노력해보겠습니다 이런 사람 없죠. 책임 소재가 누구한테 있냐, 이거 따지기가 바쁘죠. 이게 사실은 우리 사회의 전반적인 큰 문제 중에 하나인데, 그건 차후에 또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골치 아픈 사람들의 특징은 기본적으로 가까운 사람이다. 가까운 사람이다. 그리고 의외로 매력적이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자칫 잘못하면은 여러분들을 희생양으로 삼을 수도 있다. 자, 그러면은 이 골치 아픈 사람은 누구의 잘못인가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이런 골치 아픈 사람들한테 끌려가지 않거나, 처음에 얘기했다시피 가까운 관계에서 골치가 아파지기 때문에 이런 골치 아픈 사람들을 사전에 알아보고 관계를 가까이 하지 않으면은 여러분들은 골치 아플 일이 없겠죠. 아이고, 그러면은 가족들하고도 멀어져야 되는가? 그거는 그 다음 단계입니다. 그 다음 단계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처를 하느냐에 따라서 또 그 사람들의 행동 패턴도 막 변화시킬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